결혼 한번 해보시고 가정을 이렇게 이루어지면은 저도 그때부터 정신 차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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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laughs> 그전에는 맨날 술이고
<laughs> 이제 부산에 요새 자주 들어오시던데 이번에도 오래 계시고 그럼 부산에는 계속 자주 오실 거예요 이제?
시간만 되면 오고 싶어요. 저는 이제 일이 아주 심플하게 지금 캄보디아 해놨기 때문에.
네네네.
음, 오토가 되는구나 조금씩.
예, 옷도 지금 뭐 전화상으로도 일이 다 되니까
아유, 아유,
아니, 이번에 한국 언제까지 있으세요?
이십사 일, 오 일까지
어,
아, 이번 달 이십사 일, 오 일이요?
있어요. 예,
어, 아직까지도 한 보름 더 계시네요.
네네네.
예,
어. 부산 자주 오시는데 그게 일적인 걸로 오시는 건 아니고 이제 부산이 고향이시니까 이제 고향 찾아오시는 거죠.
예, 예.
아, 그냥 이제 휴가.
예, 요번에는 이제 그쪽 의료시설도 부- 좀 떨어지니까 뭐, 예,
아, 음, 병원도 갈 겸 해서.
음,
병원하고 뭐 이렇게 겸사겸사 왔습니다.
아,
애들 방학이고 하니까 같이
음,
음, 영상 보면 근데 아들이 키도 크고 되게 잘생겼어.
데려온 거죠.
근데 진짜 약간 네 느낌이 나.
아, 아,
<laughs> 약간 진짜 캄보디아 부자 느낌이 좀 나요.
아, 예, 그런 느낌도 나네.
진짜 피부도 많이 많이 키도 크고 듬직하게 좋더라고요.
예, 예, 예.
상당히 미남이시네요.
<laughs> 개똥이 형님은 오늘 신호정비 오셔서 한번 살짝 둘러는 보셨잖아요.
예, 예, 밑에하고 위에, 위에 봤죠.
그래도 뭐 신호, 어, 뭐 신호정비 보니까 어떻던가요?
예. 이제 한국은 제가 이렇게 볼 일이 많이 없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캄보디아는 뭐 매일 하던 일이 그러다 보니까
음,
음,
여기 와서 느낀 거는 아, 좀 뭔가 완전 달라요. 이게 똑같은 일을 하지만 완전히 달라요.
음, 음, 음,
음.
뭐 일단 장비부터 시작해서 좀 다르고, 하물며 이제 조명.
음,
아, <laughs> 우리는 지금 되게 밝죠.
그거는 어두우면 일을 안 하니까 그 낮에만 계속 일을 하고,
아,
아,
그 여기는 조명부터 시작해서 마킹, 아까 제가 지난번에 그 나라는 전부 신문으로 다 하거든요.
어, 마스킹하는 거.
어,
한국 신문,
우리는 신문 안 쓰고 카바링만 쓰죠.
네네.
예, 그렇죠. 뭐 그렇게 하고, 또 여기는 또 도장 그 열처리도 하잖아요.
음,
당연하죠.
캄보디아 열처리를 안 해요.
아, 그렇죠. 맞죠, 맞죠.
어,
왜 그러냐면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더우니까
저는 도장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열처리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캄보디아는 열처리를 안 해요.
할 필요가 없죠. 뭐 엄청 더운데 뭐.
예.
<laughs> 어, 엄청 올라가지.
그리고 하면 또 비용도 올라가니까.
예, 예.
부스가 있을 수가 없잖아.
허가 없이, 허가가 아니죠.
맞죠. 거기는 원래 거기는 불법이 아니니까요.
그 나라는 규제가 그렇게 많이 안 되다 보니까 길에서 막 이렇게 아예
어, 어.
그렇죠, 맞죠, 맞죠.
라오스 안 가보셨습니까?
아, 아, 가봤어요,
라오스
라오스 가면 다 그렇죠.
가봤어요.
라오스 가면 그렇죠.
똑같아요, 거기는.
라오스는 그냥 공장과 그 길거리에 그 경계 구분이 없던데요.
예,
예,
맞죠, 맞죠.
예, 예.
예, 예.
그, 거기도 뭐 비슷해요. 그냥 막 칠해버려요.
음, 음. 아, 저는 근데 그런 문화를 좀 즐기고 싶습니다. 보고 싶습니다.
음,
저는 한국에서 그런 문화를 못 보고 자란 세대이기 때문에 그걸 좀 보고 좀 배우고 싶어요.
예.
근데 뭐가 더 발달되고 뒤떨어졌다 이게 아니고 다른
예.
음, 맞습니다.
거니까.
환경,
예, 예, 그렇죠.
음, 예.
환경이 다른 거죠. 거기는 불법이 아니고 그게 합법인데요, 뭐.
예, 그, 나, 그 나라에서는, 예, 그 나라에서는 그게 자연스러운 거고,
음, 음,
맞죠, 맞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옆에서 칠하고 또 뭐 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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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문제는 전혀 없죠.
크게 문제되고 그러지 않아요. 예, 예,
뭐 지금 뭐 저도 동남아 갔을 때는 저도 자동차 정비 공장을 하니까 그걸 많이 보거든요.
예.
지나가다 보면 저 세부 갔을 때도 다 길거리에서 하고 있어요. 물배 받치고 있고 막 뿌리고 많이 봤는데 그거 진짜 보면 저도 생각합니다.
예.
와, 우리도 저랬으면 좋겠다. 왜냐면 왜냐면 저 열처리 부스가 너무 비싸거든요.
아, 아,
아,
저 열처리 부스가 이번에 주황 색깔 새거 하나 샀는데 저 열처리 부스가 팔천만 원짜리거든요.
와,
거기에 필요한 전기세도 엄청 나가고 많이 비싸니까 저희도 진짜 보면서 이래요.
아, 그렇죠.
와, 진짜 우리도 돈 좀 적게 받고라도 좀 장비도 좀 덜 쓰고 싶다. 왜냐면 또 한국은 그 미세먼지나 이런 것 때문에 단속도 엄청 많이 오거든요.
음. 아,
갈수록 우리는 허가받아야 될 게 엄청 많아요. 진짜 그래서 진짜 너무 힘듭니다.
아,
공무원들도 너무 자주 나오고 소음 규제, 진동 규제, 그다음에 폐기물 신나로 어떻게 처리하는 규제부터 해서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아, 음,
아, 근데 진짜 그러고 보면서 그 환경에서도 잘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뭐 우리는 또 우리 환경에서 잘하는 거고 우리는 대한민국에 사니까 우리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뭐 열심히 아무튼 해보겠습니다.
예, 예. 그 법에 따르고, 그 나라는 그 법에
그렇죠. 우리 법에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따르고, 그 나라 법에 따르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거죠.
네.
간단하게 한 십 분 정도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laughs> 보니까 진우, 진우가 같이 와가지고 얘기가 재밌어져가지고 인터뷰가 풍성해진 것 같습니다.
되죠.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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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뭐. 개똥이님은 지금 유튜브를 좀 오래 하셨고 팬분들이 장모님 챙기는 것부터 해서 뭐 가족들 처남까지 엄청 잘 챙기시고 진짜 가정적이시고 일도 열심히 하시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도 사람들이 많이 그걸 보고 좋아하시고, 근데 저도 그걸 보고 좋았고, 근데 그렇게 열심히 살고 가족들 많이 챙기는 이유가 다 있을 텐데 그 마지막에 궁극적으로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큰 꿈이나 목표가 어떻게 될까요?
제가 사는 이유가 뭐 또 제 가족을 위해서 사는 거잖아요. 어느 정도 똑같아요.
아, 아니, 안 했습니다.
결혼하셨어요?
네네네.
결혼하시면은 느낌이 오실 거예요.
네네.
어? 잠깐만요. 여기서 개똥이님, 우리 부산가 몇 살처럼 보입니까?
네.
아니 이제
그냥 있는 그대로 말씀해 주시면
있는 그대로
아니 저는 한 삼십 정도 보이는데 맞, 맞아요?
돼요. 네. 음. 음. 아.
서른 살?
네.
예.
그럼 선생님 지금 저는 몇 살로 보입니까?
안경 때문에 그렇긴 한데 그래도 한 사십 정도 너무
우와,
우와.
너무 많이 봤나?
뭐 다 알고 오셨나?
우와.
와, 니, 니 나이 몇 살이지?
대박이다. 저 서른하나입니다.
아, 예, 예.
예. 저 서른하나입니다.
이때가 니 나이 보고 서른 살이라고 한 사람 있나?
한 번도 없습니다.
아, 맞아요.
저 친한 형도 저한테 사십여섯 살.
<laughs>
이 학봉이 형님 사실 저랑 이렇게 길거리에 같이 돌아다니면 사실 학봉이 형님을 저보다 동생으로
예.
아니 동생까지는 아니고 우리
보더라고요.
아,
예.
비슷하게 친구로 보죠. 저도 좀 동안소리 듣거든요.
예,
예.
근데 형님이 제 나이도 정확하게 맞췄고
예.
예.
진우 나이도 정확하게 맞췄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와.
진짜로.
<laughs> 아니 형님이
알고 보면 딱 검색해보고 오신 거
아니, 아니,
<laughs>
아닙니까?
아닙니다.
너무 정확한데 그래. 너.
<laughs> 아, 네네네.
보이는 연륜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우리 여기 사, 대표님은 조금 이제 젊으신 스타일로 했지만 이게 그래도 연륜이 느껴지고 우리 여기 부산가 분은 예, 그래 젊은 기운이 그냥 돌아요 보니까.
아, 그러니까 음, 음. 네네네. 연륜이 느껴지죠? 네네네. 네네. 기운이 좀 젊죠? 네네. 음, 음.
예.
<laughs>
옷을 어떻게 나중에 입으실지 몰라도 느낌이라는 건 다 있죠.
네. 네네네.
제가 이제 캄보디아에 살고 열심히 하는 거는 다 가족을 위해서.
네. 네네네.
그전에는 사실 그렇잖아요. 뭐 술 한잔
네.
음, 맞지.
먹고 뭐 하다가 또 일을 또 망해도 뭐 걱정도 안 되고, 근데 나중에는 결혼하고 이제 아이들이 커가면서 기준이 처음에는 요 정도만 키우면 되겠지, 그러고 내일 하면 되겠지 이러지만 또 그 기준이 자꾸 자꾸 올라가는 거죠.
음. 음, 음. 아.
맞아. 좋은 학교 보내시고 <laughs> 돈도
음.
예, 그래, 예,
많이 쓰시던데.
음.
그래 또 열심히 해야죠.
아, 진짜 근데 인생 선배가 해주는 얘기라서 너무 너무 와닿고 너무 좋아요.
음, 결혼 한번 해보시고 가정을 이게 이루어지면은 저도 그때부터 정신 차렸거든.
네. 네. 네네네. 음.
<laughs> 그전에는 맨날 술이고, 저 지금 술 안 마시거든요.
<laughs>
네.
어, 아예 안 드세요?
아, 안 마신 지 한 사 년 넘어서 오 년 됐나?
어,
아, 술을 끊고 유튜브 시작했습니다, 제가. 예.
어, 원래는 술을 좋아하셨습니까?
아유, 저는 굉장히 뭐 애주가죠.
그러니까 내가, 내가 봐도 아 형님 진짜 아, 술, 조, 술 좋아하실 것 같은데.
예. 예. 술이야 뭐 남들 다 마시잖아요.
음.
네네네.
마시고 좋아하고 이랬는데 결혼하기 전에는 정말 술 좋아했습니다.
음.
근데 결혼하고 나서도 이제 애 나오고 이러면 이제 집이라도 한 칸이라도 더 올려야 되고 캄보디아 똑같아요.
음, 음.
지금도 뭐 애들 조금 더 좀 더 발전시키고 그게 사는 낙이지.
음.
맞죠. 사실 형님 외모만 보면은 형님 웃으니까 착하지. 가만히 무표정하고 있으면 무서워 보여.
<laughs> 아니, 그거 아니.
<laughs> 근데 실제로 보면 진짜 순박하시고 가정 너무 좋아하시고 하는 거 보면서 그 모습에 유튜브 영상 보시는 분들도 좋아하시고 아마 우리 유튜브 영상 보면서 한국 개똥이님을 처음 보시, 접하시는 분들도 아마 형님 팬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예. 음.
진짜 형님 유튜브에는 보통 나이대가 어떻게 된다 했죠?
음. 팔십 퍼센트 정도가 사십다섯에서 육십다섯
육십다섯.
음.
정도의 고분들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나이가 연세 좀 있으신 분. 아, 우리 진우는 대충 주
예.
저는 십 대부터 육십
연령대가 오,
어,
대까지 다양합니다.
아니 다양하구나.
근데 대부분 삼십 대 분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사십 대. 아,
아, 그렇구나.
네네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는 십 대는 거의 없고요.
음.
이십 대에서 보통 저는 한 사십 대까지.
음.
그러니까 이게 형님 보시는 시청자층이랑 우리 보는 시청자층이랑 전혀 다른 거죠.
음, 예, 그렇죠.
음.
맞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번에 들어오면서 우리 젊은 시청자층도 형님한테 좀 가고 <laughs> 또 이 덕분에 형님 시청자층이 또 우리한테 좀 오고 <laughs> 뭐 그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고, 아무튼 오늘 하루 인터뷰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예, 예. 아유, 제가 불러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어.
예.
<laughs>
우리 저, 저는 뭐, 부산카 만난,
좀, 좀 너무 너무 멀리 있다 생각하고 좀 붙어 주십시오. 너무 멀리 있었네 생각보다.
아, 아, 처음에는 제가 출연할 생각이 없어서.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맞지.
네.
제가 우리 부산카 분 팬이기 때문에 너무
음, 네.
아.
팬인데 어제도 저녁에 한 편 보고 잤거든요.
<laughs>
쇼츠도 봤어요.
아유,
그래서 뭐
아 맞지.
감사합니다.
자주 봐요.
네.
저도 이제 차 관심 많으니까 한국에는 이제 차 어떤, 어떤 종류가 잘 나가는지 뭐 그냥 제 나름대로 그냥 제가 보고 싶은데 보고 하니까
음, 음. 음. 네. 음.
맞죠 맞죠. 그래도 중고차 유튜버들 많은데
좋아요.
음.
그리고 또 부산카하고 또 중파하고 또 다 저도 팬이거든요.
예.
음.
예.
사실 그 팬들 다 같이 하신다고 하니까 또 뿌듯하기 좋네요.
예. 너무 신기해요. <laughs> 이게 뭐 만나지니까 저도.
<laughs> 이제 곧 지금 십구 점 구만이더라고요.
음.
예, 예, 예.
예, 좀 봤는데 이제 곧 이십만 되는데 미리 축하드리고요. 아마 이 유튜브는 저희 시청자도 많이 보겠지만 아마 개똥이님 채널에서 많이 보러 오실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시청자들한테 마지막 한마디만 부탁드릴게요.
음, 예. 아유, 저는 여기 뭐 한국 와가지고 <laughs> 또 알아봐 주신 분들도 많고 또 응원도 많이 해주시니까 고맙고 댓글도 보면은 좋은 말도 많이 달아주시고 하니까 힘도 나고 사실 그런데 힘이 나더라고요.
<laughs> 아, 맞아, 맞아. 아, 음,
또 제가 또 모든 행동도 좀 조심해야 되겠다 싶고 열심히 사는 게 뭐 우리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제가 보답해드린 길이 아닌가 그 생각 듭니다. 저 열심히 살고 싶습니다.
야, 형님으로서 진짜 마지막까지도 좋은 말 해주셔서 진짜
예.
음.
감사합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우리 부산 가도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오늘 덕분에 내 면이 많이 살았다, 진우야. <laughs> 고맙다.
앞에서 너무 명 이제 인사말을 하셔서 사실 제가 무슨 말 해도 중고차는 부산카입니다. <laughs>
<laughs> 저한테도 부산에서 중고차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 저는 얘기합니다. 그냥 부산 가 전화해라. 아니면은 뭐 물어보고 여기저기 비교해보고 하고 하는데, 이 중고차 하시는 분들이 진짜 되게 어렵습니다.
음, 음.
왜냐면 돈을 받고 가져와가지고 상품화해서 팔아야 되잖아요. 그럼 진짜 싸게 와, 갖고 와서 비싸게 팔아야 내가 먹고 살고 우리 직원들도 줄 수 있는데, 이게 어떤 시각적인 면에서는 사기꾼이라고도 얘기도 하고 안 좋게 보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이 개똥이님 봐도 그렇고 이 진우 보면서도 진짜 보고 느낄 바가 많습니다. 세상에는 진짜 이렇게 좋은 사람들도 많아요. 합법적으로, 그 다음에 진짜 많이 장기 잡고 양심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캄보디아에서 이렇게 한국을 널리 알려주시는 한국 개똥이님 많이 응원해 주시고, 부산이나 한국에서 차 사실 분들은 우리 부산카한테, 뭐 저한테 전화해서 물어보지 마세요. 그냥 부산카한테 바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신호정비 소개라고 하면 조금 더 잘해줄 겁니다. 맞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호정비티비의 홍 대표였습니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감사합니다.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